또 중생들로 하여금 귀한 성의 갚음을 받게 하는 10가지 업이 있다. 그러니까 좋은 가문, 좋은 집안, 그런 아주 높은 가문에, 훌륭한 가문에 그런 족보를 가지고 태어나는 그런 이제 10가지의 선업이 있다. 첫째는 아버지를 잘 공경할 줄 알고, 둘째는 어머니를 잘 공경할 줄 알며, 한마디로 부모님께 효도하며 라는 뜻이겠죠. 부모님께 효도하며. 셋째는 사문을 잘 공경할 줄 알고, 자, 사문 앞에서 설명드렸는데요. 머리 깎은 출가 수행자를 사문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래서 넓은 의미로는 불교를 포함하여 다른 종교까지 다 합쳐서 이제 집에서 나와 이제 출가 수행하는 모든 수행자들을 사문이라 부르고, 작은 의미로는 머리 깎고 부처님의 제자가 된 출가 수행하신 스님들을 사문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이런 출가 수행자들을 잘 공경할 줄 알고, 넷째는 바라문을 잘 공경할 줄 알며, 바라문은 머리를 기르고 집에서 종교 생활을 하는 종교인들을 바라문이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말하는 바라문은 카스트 제도에서 말하는 브라만, 그 계급, 핏줄로 받은 그 계급을 뜻하는 게 아니라 부처님께서 법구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자신의 욕망을 이겨내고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리는 참된 종교인, 그런 바라문을 뜻하는 겁니다. 이러한 훌륭한 종교인들을 잘 공경할 줄 알며, 다섯째는 어른을 보호하고 공경하는 것이다. 여섯째는 스승과 어른을 쾌히 맞이하는 것이요. 그러니까 스승과 어른을 공경하고 존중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랑 이제 말만 좀 바꿨을 뿐이지 그 뜻이 그 뜻이에요. 스승과 어른을 공경하고 공양하고 존중하고 우대하는 것. 일곱째는 여러 어른을 보면 공손히 맞이하여 자리에 앉히는 것이며, 같은 의미죠. 공경하고 존중하고 우대하는 것.
여덟째는 부모의 가르침을 공손히 받드는 것이요. 아홉째는 성현을 존경하고 가르침을 받는 것이며, 열째는 천한성을 가진 사람을, 천한성을 업신여기지 않는 것이다. 무시하지 않는 것이다. 나보다 못하다고 해서 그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경멸하거나 천대하지 않고 존중하고 우대해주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을 공경하고 존중하고 우대해줬더니 결국 누가 공덕을 받게 된다? 내가 바로 그 복과 선업과 공덕을 받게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공부하는 업보차별경에서는 끊임없이 내가 지은 그 업보대로 내 스스로의 행복과 불행이 펼쳐지게 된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 스님들께서는, 옛 선지식들께서는 한결같이 복해쌍수를 말씀하셨습니다. 복해쌍수, 복덕과 지혜를 함께 닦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특히 이렇게 앉아서 참선하거나 명상하는 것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간혹 오해하기를 이렇게 참선하고 명상하면 이 안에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부처님의 경전을 보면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부처님의 경전을 보면 부처님께서는 항상 우리 수행자들에게 복덕을 함께 닦으면서 지혜도 닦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심지어 부처님의 경전에서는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힘 중에서, 세상에 있는 모든 힘 중에서 가장 강한 힘이 무엇인지 아는가? 그것은 바로 복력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복의 힘이 가장 강하다. 그리고 복의 힘이 있어야 수행도 잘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지식들께서 이제 우리 옛날 큰 스님들께서 하시는 법문을 보면 요런 법문들 자주 하세요. 뭐라고 하시냐면, 우리 사람들이, 바깥 사람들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다 자기 복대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야, 다 자기 팔자대로 산다. 다 자기 복대로 산다. 이런 말씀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이 술술 풀리는 것도, 하는 일마다 자꾸 막히고 장애가 생기고 힘들고 괴로운 것도 결국 내가 뿌린 씨앗대로 내 복대로 살아가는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바깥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다 자기 복대로 살아가는 건데, 요 수행자들도 복이 많아야 수행을 잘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복이 많아야 수행을 잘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승복이 있어야, 스승복, 좋은 올바른 스승을 만나는 복이 있어야 올바로 수행할 수가 있고, 또 좋은 도반을 만나는 복, 좋은 도반을 만나는 복이 있어야 또 올바로 수행할 수가 있고, 또 좋은 도량을 만나는 복, 또 수행할 수 있는 좋은 도량을 만나는 복이 있어야 또 수행할 수가 있고, 또 수행자는 기본적으로 의식주 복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의식주 복. 그러니까 최소한의 경제적인 복이 있어야 그런 의식주에 끄달리지 않고 수행에만 집중하고 전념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건강복이 있어야 되고, 또 건강한 복이 있어야 수행에 몰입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시간복이 있어야, 시간에 수행할 수 있는 시간복이 있어야 또 수행에 집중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수행자도 수행할 수 있는 수행복이 있어야 수행이 술술 나아가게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큰 스님들께서도 당신들이 수행을 하시다가 자꾸 장애가 생기면 마음으로 아, 아무래도 내가 전생에 지은 빚이 많아서 숙제가 많아서 업장이 두꺼워서 자꾸 수행하면서 장애가 생기는가 보구나. 이 업장부터 좀 녹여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한 달이나 석 달이나 1년 정도 이렇게 이제 법당에 가셔서 간절하게 불보살님께 기도를 올리면서 마음으로 서원을 세웁니다. 거룩하신 불보살님, 제가 수행을 하는데 업장이 소멸하고 아무런 장애 없이 마장 없이 오로지 수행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수행에만 정념할 수 있도록 가피를 주소서. 위없는 깨달음을 얻어 모든 중생 제도할 수 있도록 저희에게 그런 가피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시고 난 뒤에 다시 선방에 가셔서 참선을 하시거나 이런 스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제 아시는 스님 중에 그 위빠사나, 마음을 이렇게 관찰하는 위빠사나 수행하려고 이제 미얀마에서 공부하시던 스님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미얀마에도 여러 센터가 있어요. 여러 센터에 이제 여러 스승들이 이제 계시는데 각자의 센터마다 개성들이 좀 달라요. 그 센터에서 위빠사나를 가르쳐주는 스승님들이 이제 사야도라고 부르는데, 사야도. 이 사야도들마다 개성이 있고 특징이 있고 저마다 이제 장단점들이 있으셔가지고 가르치는 방식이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그때 어느 센터인가 가가지고 유명한 센터에 가서 이제 위빠사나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몸과 마음을 이렇게 관찰하는 그런 이제 수행을 하는데, 너무 수행에 집중이 안 되더래요. 너무 수행에 집중이 안 되고 너무나 그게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괴로워서 그게 이제 사야도와 인터뷰를 많이 했답니다. 인터뷰를 하면서 자신의 지금 수행이 진전되지 않고 마음에서 자꾸 스트레스가 일어나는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사야도께서 그대가 아무래도 마음에 장애가 있는 것 같다. 그러니 자비관부터 닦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랍니다. 자비관은 이제 자비명상이라고도 하죠. 모든 존재, 모든 중생들이 편안하고 행복하기를 이제 그런 자비로운 마음을 일으키는 명상법이 바로 자비명상입니다. 그래서 자비관이라고 하는데, 이 자비관을 닦게 되면 모든 중생이 행복하고 평온하고 편안하기를 바라는 그런 거룩한 마음, 그 자비의 마음에 의해서 나의 업장이 빨리 소멸되고, 그런 자비의 명상을 깊이 하다 보면 오히려 다른 중생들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그 공덕의 힘에 의해서 내 수행이 훨씬 더 진도가 빨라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사야도께서, 아, 그대가 지금 수행이 너무 안 되고 지금 어떤 벽에 부딪힌 것 같으면 차라리 모든 중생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이 자비관을 닦아라, 자비명상을 닦아라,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그래서 그 한동안 오로지 그 자비명상만을 닦았는데, 자비관을 닦았는데, 그때 엄청난 마음의 기쁨과 희열과 엄청난 마음의 행복을 느끼면서 그때 그 수행에 어려웠던 그 고비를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가 내가 하고 있는 수행에 어떤 장애가 생기게 되면 그것을 내가 지은 어떤 업보와 업장과 숙제와 빚이 있나 보구나 생각하고 오히려 복을 닦고 그때 그 업장을 닦으면서 좀 융통성 있는 지혜를 발휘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스님께서는 너무나 공부를 하고 싶은데 그 자꾸 자꾸 경제적인 문제로 좀 이렇게 힘든 그런 시절을 좀 자꾸 겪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님이 가만히 앉아있다가, 법당에 앉아있다가, 아, 내가 전생에 너무 박복하게 살아서 이번 생에 내가 의식주 문제 때문에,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자꾸 곤란한 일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내가 수행에 집중을 못하나 보다 생각이 들어서 어디 선원에 들어가서 수행하시는 선방 스님들이 공부하시는 도량에서 공양주를 살았대요. 공양주. 그래서 옛날에는 스님들이 이제 밥도 짓고 반찬도 하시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공양주가 힘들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뭐 가마솥에다가 장작 패가지고 밥 짓던 시절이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공양주를 열심히 몇 개월 동안 살고 난 뒤에 이제 다시 당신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 수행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준비를 하고 이제 수행에 집중을 했는데, 그때 공양주를 열심히 살았던 공덕의 힘이 있어서인지 그렇게 경제적인 큰 어려움 없이 그렇게 수행에 몰입할 수 있었다. 또 이런 이야기도 또 이렇게 제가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자님들께서도 공부를 하고 수행을 하면서 자꾸 이렇게 장애가 생긴다, 마장이 생긴다, 뭔가 벽에 부딪힌다라는 생각이 들면, 아, 내가 지금 업장을 소멸하고 내 복을 지을 땐가 보구나라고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잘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복해쌍수, 복덕과 지혜를 함께 닦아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어느 큰 스님은 선방에서 참선하면서 복을 짓기 위해서 항상 화장실 청소는 당신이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화장실이 얼마나, 옛날 화장실이 얼마나 더러웠습니까? 그 더러운 화장실을 당신이 도맡아서 그렇게 몇 년 동안 화장실 청소를 열심히 하시면서 복덕과 지혜를 닦은 분이 계시고, 또 어떤 큰 스님께서는 항상 젊었을 때부터 항상 시간이 날 때마다 밭에 나가가지고 호미질을 하고 항상 이렇게 채소를 심어서 자신이 밭일을 이렇게 일구어서 나온 채소로 공부하신 스님들께 항상 공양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랬다는 이제 큰 스님들 이야기도 있고, 이렇게 숱한 많은 큰 스님들께서 복덕과 지혜를 함께 닦으셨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처님의 말씀을 공부하다 보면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들에게 항상 복을 지어라, 선업을 지어라, 공덕을 지어라, 항상 경전에서 그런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부처님께서 늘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내가 지은 복과 선업과 공덕은 다 누가 받는다? 자기 자신이 다 받게 된다라는 말씀을 항상 강조를 하십니다. 근데 어떻게 된 건지 많은 분들이 이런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연과보, 내가 지은 인연법에 의해서 내가 그 결과를, 그 업보를 받게 된다라는 이 인연과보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거나 믿음을 가지거나 그렇게 확고한 어떤 자신의 중심을 세우지 못하는 분들이 은근히 제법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 전생 윤회를 믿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신이 지은 복과 선업과 공덕을 자신이 받게 된다는 것에 대해서 또 의심을 일으키는 분들이 더러더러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우리 불자들이 수행을 하고 공부를 할 때는 반드시 부처님 경전에 근거를 둬야 됩니다. 부처님의 말씀, 부처님의 경전을 보면 한결같이 부처님 경전에서 이 윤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한결같이 이 윤회 속에서 자신이 지은 업을 자신이 받는 수많은 이야기들을 부처님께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 어떤 사람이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스님, 그 부처님의 말씀을 공부하다 보면 윤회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인연 업보, 인연 과보, 인과 응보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마음으로는 딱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이걸 옛날 큰 스님들께서는 업장이 두껍다라고 표현하십니다. 아직 업장이 두껍기 때문에 그 업의 장애가 지혜를 가로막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어떤 비구니 스님이 계셨는데, 비구니 스님이 이렇게 지장경을 읽는데 그 지장경을 읽을 때 지장경에 보면, 여러분의 지장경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지장경을 보면 오만 가지 막 지옥 얘기가 나오고 막 수많은 지옥 얘기가 나오고 자신이 지은 악업에 의해서 지옥이나 나쁜 세상에 떨어지고 그리고 수많은 귀신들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비구니 스님이 바깥에서 이제 뭐 철학 공부를 하시던 분이라서 자꾸 부처님의 가르침을 머리로 따지는 그런 습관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철학 공부하다가 부처님의 가르침이 너무 훌륭하고 좋아서 이제 출가를 했는데 부처님의 경전을 공부하다 보니까 이렇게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많더랍니다. 그래서 진지하게 내가 부처님 경전에 대해서 이렇게 믿음이 가지 않는데 내가 차라리 환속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어떤 자신의 믿음에 대한 회의까지 일어나더랍니다. 그래서 비구니 스님이 어느 큰 스님을 찾아가서 솔직하게 자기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대요. 스님, 큰 스님, 제가 바깥에서 철학 공부를 하다가 우연히 불교 철학을 공부하고 너무 불교 철학이 심오하고 너무나 가슴에 와닿아서 제가 머리 깎고 출가했는데 본격적으로 부처님의 경전을 공부하다 보니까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특히 지장경을 보면 막 지옥 얘기 나오고 막 귀신 얘기 나오고 막 천도 얘기 나오고 영가천도 얘기 나오고 요런 것들이 과연 진짜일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그냥 부처님이 중생들 제도하려고 만든 이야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부처님 경전에 대해서 자꾸 100% 믿음이 가지 않고 자꾸 머릿속에서 이렇게 의혹을 일으키는 그런 생각들이 일어나니까 제가 머리 깎은 스님으로서 출가자로서 계속 살아야 되나라는 그런 회의감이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하니까 큰 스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옛날에도 너와 같이 의심을 일으키는 그런 사람들이 옛날에도 많았다. 내가 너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네가 머릿속에 알고 있는 걸 싹 다 내려놓고 간절하게 법당에서 부처님께 100일 기도를 한번 해봐라. 간절하게 하루에 몇 시간씩 간절하게 오로지 기도에만 집중하면서 100일 기도하면서 부처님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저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라는 마음으로 간절하게 이렇게 기도를 해봐라 라고 이렇게 이제 큰 스님이 조언을 했답니다. 그래서 비구니 스님이 이제 어느 자그마한 산속에 있는 자그마한 이제 사찰에서 허락을 받고 거기 법당에서 하루에 8시간씩 기도했대. 하루에 8시간씩. 그래서 아침, 그 다음에 오전, 그 다음에 낮, 그리고 저녁 이렇게 4번 2시간씩, 그래서 8시간을, 그래서 4분 정근이라고 하죠. 2시간씩 4번, 8시간을 법당에서 하염없이 목탁을 치면서 하염없이 부처님께 염불하면서 부처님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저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라고 하염없이 그렇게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는 시간에는 이렇게 방 안에서 이렇게 마음속으로 염불하면서 그렇게 100일 기도를 하던 터에 100일 기도가 끝날 때쯤에 하염없이 이렇게 이제 목탁을 치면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가슴이 울컥거리면서 자꾸 막 이렇게 눈물이 나오더래요. 자꾸 막 이렇게 눈물이 나오면서 눈을 떠서 앞에는 부처님의 불상의 얼굴, 부처님 얼굴에 딱 보는 순간 부처님이 이렇게 환하게 이렇게 미소 짓고 계시더래요. 환하게 미소 짓고 있는 그 부처님의 모습을 보면서 가슴에 있는 모든 답답한 의심, 의혹, 회의감이 우수수수수수 하고 이렇게 벽이 부서지듯이 마음이 시원한 느낌이 들더랍니다. 그리고 그런 체험을 하고 난 뒤에 지장경을 보거나 부처님의 경전을 보면 그것이 다 머릿속에 이해가 되고 그것이 다 믿음이 딱 이렇게 스스로 믿음이 쓰면서 더 이상 부처님의 경전을 의심하지 않는 그런 어떤 지혜와 확신을 얻었다라는 그런 비구니 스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불자님들께 항상 드리는 이야기지만 불교는 지식의 종교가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경험상 불교 공부하시는 분들이 머리로만 따지는, 그냥 지식적으로만 머리로만 따지는 분들이 불교 공부하다가 쉽게 튕겨져 나가거나 에휴 뭐 불교 별거 없네 하고 쉽게 흥미를 잃어버리거나, 혹은 머리로는 불교를 알고 있지만 몸으로는 전혀 불자로 살지 않고 있는 그런 분들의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근데 오히려 좀 무식하더라도, 좀 부처님의 경전을 좀 잘 모르더라도 오히려 마음으로 그냥 부처님을 향한 믿음으로, 부처님을 향한 간절한 믿음으로 평생 기도하시고 염불하시면서 마음에 자신만의 특별한 체험을 하신 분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부처님에 대한, 불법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고 중심이 확고한 것을 제가 수없이 그런 분들의 모습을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것은 몸으로는 체험하고 머리로는 부처님의 경전을 바르게 잘 이해하고 공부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께서도 불교는 지식의 종교가 아닙니다. 체험의 종교고 수행의 종교고 깨달음의 종교고 궁극적으로 지혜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불자가 되기 위해서 부처님의 경전을 근거로 삼고 항상 부처님의 경전을 공부하되, 궁극적으로는 내가 몸으로 기도를 하든 염불을 하든 참선을 하든 위빠사나 명상을 하든 무슨 수행을 하든 내가 수행을 하면서 내가 몸과 마음으로 맛보는 체험의 맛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 불자님들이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